신디클래스입니다. Let's read a book. 네, 두 번째 쇼핑입니다. 이번에는 물건을 사러 갔을 때 세일 중인가요? 라고 묻고, 네, 세일 중이에요. 50% 할인 중이에요. 와, 진짜 싸네요. 맞아요. 둘러보세요. 여러 개 많거든요. 쇼핑 가서 하는 보통 대화죠. 자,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일을 하면 또 물건을 사는 그 재미가 더 배가 되죠. 자, 먼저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Excuse me, is this on sale?
Yes, it's 50% off.
Wow, how cheap.
Right. Take a look around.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xcuse me, is this on sale? Yes, it's 50% off. Wow, how cheap. Right, take a look around. 네, 잘하셨습니다. Key expression 1. 첫 번째, excuse me, is this on sale? 저기요. 우리 excuse me, 실례지만요, 실례합니다. 이러고 쓰지만 그냥 우리가 얘기할 때 말을 처음에 시작할 때 excuse me 라고 저기요 라고 한국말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Is this 이거요 on sale? 세일 중인가요? 할인 중인가요? 라고 하죠. 세일이라는 거는 보통 판매라는 거, 팔다 라는 건데 on sale이 붙으면 우리가 할인 중이다, 할인 중인 이렇게 되고요. 그 앞에 for가 붙으면 판매 중입니까? 이거 파는 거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is this for sale? 그렇죠. 이거 두 개 우리 보통 여행 가시면 이거 두 개에 10불이에요. 뭐 세 개에 10불이에요. 뭐 이렇게 붙어있는 그 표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보통 그 표지판에 2 for $10, 3 for $10 이렇게 쓰여 있죠. 그렇죠? 두 개에 10불. 그렇죠? 세 개에 10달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on sale인지 물어본다면 이거 세일 중인가요? 아닌가요? 라는 거는 is this on sale? 그렇죠? 근데 저거 물건이 파는 건지 안 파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파는 물건 맞아요? 라고 물어볼 때는 is this for sale? 그렇죠. 물건을 살 때 우리가 1 플러스 1 참 좋아하죠. 하지만 외국에서는 1 플러스 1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하나를 사는데요. It's a buy one 하면 get one free item이에요. 우리 수업 시간에 해봤죠? It's a buy one get one free item. 다시 한번. It's a buy one get one free item.
It's a buy one, get one free item. 그렇죠. 한 개를 사면 한 개를 더 준다는 1 플러스 1을 표현도 배워봤습니다. Key expression 2. 네. 맞아요. 그 세일 중이에요. 라고 하기 때문에 맞장구로 우리가 yes 라고 얘기하고요. 50% 세일 중이에요. It's 50, 그쵸? 50% off 예요. Off. 50% off 예요. 그렇죠? 또 다른 말도 배웠죠? It's on a half off sale. 그렇죠? 조금 어렵지만 똑같이 half, 반만큼 off 한 거예요. 그래서 50%라는 얘기죠. 또 우리가 되게 우리 bargain sale, bargain sale 간다고 하죠. bargain, bargain. 그거는 아주 가격보다 훨씬 싸게 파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네, 그거 되게 싸게 파는 물건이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거의 저가 완전히 되게 싸게 파는, 정상가보다 많이 싸게 팔 때, 그쵸? On a bargain sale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세일인가요? 라고 물었더니 세일 아니에요. 라는 말도 우리가 알아야 또 아, 아니라는 것도 이해하실 수 있겠죠? 앞에서 우리가 Is this on sale? 물어봤다면 그건 세일 아니에요. 라고 얘기한다면 No, it's not on sale. 그렇죠? It's not on sale. 그거 파는 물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It's not for sale. It's not for sale. 그렇죠? 50% 세일이다. 50% off. 그렇죠? Half off sale 같은 말입니다. Key expression 3. 네, 세 번째. 와, 정말 싸네요. 라는 표현이죠. Wow, how cheap. 그렇죠? 이 표현을 우리가 13쪽에서 다시 한번 또 해볼 겁니다. How 다음에 우리가 형용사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바로 how cheap. 정말 싸네요. 정말 귀엽네요. How cute. 정말 좋네요. How nice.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Key expression 4. 네, 네 번째. 우리 key expression. 맞아요. Right. 그렇죠. 정말 싸네요. 라고 했더니 그렇죠. 라고 맞장구를 치고 있죠. 그 점원이. 그러면 right. 쭉 둘러보세요. 우리 주변을 쭉 보다는 look around예요. 그런데 주변을 쭉 좀 둘러보세요. 라고 얘기 때문에 take a look around.
Take a look around. Take a look around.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영어를 할 때는 우리가 맞장구 쳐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무언가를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받아 쳐줘야지만 이렇게 이야기가 대화가 주고받겠죠? 싸네요. 라고 했을 때 yeah 한다든지 또 that's right. 맞아요. That's right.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할 수도 있죠. 또 that's true. 진짜 싸죠. That's true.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네, 맞아요. Right. 똑같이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맞장구 표현 또 수업 시간에 제가 했지만 너무 많은 걸 또 얘기 드리면 복잡하기 때문에 또 수업 시간에 다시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또 표현 중에서 뭐 바로 그거야 이런 표현도 우리가 많이 쓰죠. Exactly. 그쵸? Exactly. 확실해. 맞아 맞아. Absolutely. 그쵸? Absolutely. 그쵸? 이런 표현들 자꾸 입에 담아서 right. Yeah, that's right. That's true. Exactly. Absolutely. 이런 표현들 거울 보면서 자꾸만 해보세요. 그러면 그 상황이 됐을 때 상대방에게 맞아 맞아 라고 맞장구 쳐줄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speaking drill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와 정말 싸네요. How cheap 했었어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감탄문이죠. 와, 대단히 싸다. 정말 싸다. 뭐뭐 한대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what과 how 두 가지를 같이 쓸 수 있는데요. 먼저 how 뒤에는 우리가 형용사를 넣거나 부사를 넣어서 감탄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와, 정말 간단하다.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How simple. 그죠? How simple. 정말 사랑스러워. How so lovely. How so lovely. 진짜 싼데 우리 싸다는 표현이 cheap도 있어요. 그런데 저렴하다. 그죠? 물건이 좀 좋으면서 가격이 저렴할 땐 되게 좋겠죠? 그럴 때 우리가 cheap이라는 표현보다는 how inexpensive. 그죠? How inexpensive. 와, 정말 저렴하네요. 가격이 좋네요. 라고 얘기할 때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What으로 얘기한다면 우리가 what 다음에 형용사를 넣어요. 그리고 명사를 넣어서 what의 감탄문을 완성한다고 했죠. 날씨가 너무 좋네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What a nice day. 그죠? What a nice day. 또 날씨라는 말을 넣어서 What a beautiful weather. 그죠? What a beautiful weather. 네. 와, 너네 아들 정말 똑똑하다. 라고 할 때 똑똑한, smart. 그죠? What a smart your son. What a smart your son. 와, 이 바지 정말 크네요. What big pants they are.
네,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 뒤 role play는 우리 또 수업 시간에 계속 해볼 거고요. 앞부분부터 들어보시면서 자꾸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말하듯이 맞장구 쳐주는 것도 연습하기로 했죠. Yeah, right, that's right, that's true. 말하듯이 거울 보시면서 연습해도 좋고요. 많이 듣고 수업 시간에 또 같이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만나요.